안녕하십니까. 박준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한 알의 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밀은 전 세계적으로 재배되는 작물로 옥수수 다음으로 많이 생산되고 빵, 과자, 국수를 만드는 데 쓰이는 원료입니다. 밀은 다양한 용도로 쓰이기에 사람의 먹거리에서 빠질 수 없습니다. 밀은 수많은 용도를 통해 인류와 함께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밀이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가루가 되고 없어져야 되는 것이 밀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지만 밀처럼 죽어진 사람은 없었습니다. 오직 한번 예수 그리스도는 밀처럼 자기를 죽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의미와 그 결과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밀이 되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의미는 첫 번째로 자기 생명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려야 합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죄된 모습으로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시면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위해서 누군가 죄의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런 죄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의 형틀에 달린 바 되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저주는 끊어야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결과는 첫 번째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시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죄 가운데서 해방되었습니다. 죄가 더 이상 주관하지 못하는 인생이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은 죄가 해결되었다는 뜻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우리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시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삽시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는 어떠한 고난이 와도 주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다고 해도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밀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라감으로 좁은 길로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